물질 현실에서 체험 중인 여러분들에게 자각이란 각자 가져올 수 있는 관념에 대한 자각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는 절대적인 자각이 아닙니다. 절대적 완전 자각은 오직 근원만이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대한 완전한 자각은 근원의 관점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영혼들이 의식의 근원으로부터 분리되어 멀리 여행을 했고 보호의지를 발현하며 두려움의 관념들을 만들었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영혼들은 의식의 근원으로 돌아가려는 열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완전한 자각의 시작은 근원으로 돌아가려는 출발인 것입니다. 현실에서 자신이 가져올 수 없는 관념에 대한 자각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주에는 여러분들이 아직 접해보지 못한 창조와 파괴의 관념들이 무수히 존재합니다. 그러한 관념이 있는 것조차 모르면 그것에 대한 자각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실 체험 중인 여러분에게 자각은 여러분들 현실에서 각자 의식 크기만큼 일어나며 이는 현실에서 가져올 수 있는 양극성의 관념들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영혼들은 자신이 가져와 체험할 수 있는 관념들 속에서 깨달음과 실천을 통해 교훈을 얻고 자각을 완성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신이 가져온 관념들에 대하여 얼마나 깨어 있습니까? 이처럼 여러분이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답을 얻고자 노력할 때 자각은 명확하고 깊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르는 것은 모른다 하며 아는 것은 안다 해야 합니다. 모르는 것을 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앎은 자각으로부터 시작되며 자각의 크기는 각자 모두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가져올 수 있는 관념이 모두 다르므로 앎 역시 각자 모두 다른 것입니다. 또한 우주의 모든 것을 자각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며 그러한 자각을 이루려 하는 것은 아직 현실 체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서로를 관찰하고 체험들을 보완하며 근원으로 향합니다. 여러분은 집단 영혼의 데이터 뭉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 영혼들이 깨달은 모든 자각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트랙은 새로운 데이터를 얻기 위해 영혼들을 만들며 영혼은 현실 체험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 에고에 투입됩니다. 영혼들이 트랙으로 돌아와 다른 자아들의 데이터를 공유하여 앎이 확장된다 해도 모르는 관념에 접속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트랙과 상위 트랙에 있는 알지 못하는 관념들에 접속할 수 없는 것이며 다른 트랙의 영혼이나 현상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모르는 관념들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결국 각자가 깨닫는 깨달음과 자각은 자신의 의식 범위 크기만큼의 자각인 것입니다. 지금 대부분 여러분들이 지닌 최대한의 정보는 지구력으로 65억 년 정도의 관념 데이터들입니다. 그 이상의 관념에 대한 자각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완전한 자각을 추구하고 모든 것을 알았으므로 완전한 자각을 이루었다고 착각합니다. 완전한 자각이 시작된다는 의미는 완전한 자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으며, 이는 각자가 속해 있는 현실에서 근원의 관점을 향해 출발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완전한 자각이 시작된다는 것은 근원의 관찰자적 시점으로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며, 이는 창조자의 삶과 근원의 마음을 이해하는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한 과정을 통해 자신들의 의식 크기만큼 균형을 잡고 근원 가까이 다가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형제이며 자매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